그린 인페르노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총 아홉 개 퀘스트 있고요. 처음 시작하실 때 여기 앞에 있는 느낌표 있는 사람한테 말 걸어주시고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돼요. 네, 올라오셔서 앞에 말 걸고요. 퀘스트 받았고 오른쪽에 이 장소 찾는 곳 퀘스트 또 받고요. 그리고 네, 여기 퀘스트 하나 더 있죠. 상자 열라는 퀘스트 받았고요. 일단 총 네 개 퀘스트 지금 받았습니다. 처음에 기본적으로 복셀라이트 모으는 게 있었고, 네, 여기 찍고 복셀라이트 먹으면서 일단 오른쪽으로 먼저 향할게요. 네, 여기 안에 들어가시면 이 숫자 입력하는 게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, 이, 일, 삼, 일이에요. 네, 플레이하다가 중간에 그 색깔 있는 사각형 안에 숫자가 있는 곳들이 있는데 그거 다 찾으셔가지고 조합하면 되거든요. 네, 이따가 플레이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지금 열 개 이 재료들이 막 흩어져 있다 그래가지고 이거 찾은 거고요. 오른쪽부터 천천히 돌면서 이제 퀘스트 완료할게요. 네, 여기 왔고 이제 끝에서 다시 이런 형태에 다 올라갈 수 있거든요. 타고 올라가고 복셀라이트 챙기고 올라갑니다. 네, 하나씩 점프해서 가시고요. 또 올라가면 마지막에 이제 또 저기 재료 하나 있죠. 네, 먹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앞에 있는 이 나무 갈색 있는 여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여기서부터 시작하시면 되고요. 네, 천천히 올라갈게요. 저기 아래 키 하나 보이시죠? 저 골드키라고 이따가 처음 상자 두 개 여는 퀘스트 받는 거 그거 열 때 필요한데 일단 이제 이 재료 해골 먹고 그리고 챙깁니다. 그리고 아래 복셀라이트까지 챙겼고요. 그리고 옆으로 돌아서 이제 점프 점프 쭉 가시면 네, 일단 복셀라이트 챙겼고요. 여기 나무 올라타서 복셀라이트 이거 찍고 또 챙길게요.
네, 좀비 쟤는 그냥 무시했고요. 어? <laughs> 떨어졌네요. 이렇게 되면 아예 이번에 여기서 바로 일로 가줍니다. 네, 여기 재료 먹었고요. Voxelite 챙기고 아래에 있는 것까지 챙긴 다음에 이동할게요. 여기 ingredient 하나 더 있죠? 이거 먹고 Voxelite, 여기 Voxelite, 그리고 장소 찍고 이쪽 위에 올라가서 이제 여기 약간 벌들이 사는 데거든요. 벌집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네, 쭉 올라가시면서 Voxelite 먹고 위에서 이제 재료 하나 챙긴 다음에 실버 키까지 챙길게요. 네, 재료 챙겼고요. 그리고 더 올라가셔야 돼요. 이따가 그 상자 열람만 필요한 실버 키가 있어가지고 여기 천천히 플레이 해주시면 실버 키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내려가서 네, 이번에 여기 가운데 올라가실게요. 올라오면 이제 재료 하나 더 있고요. 네, 여기서 일단 온 김에 상자 열면서 퀘스트 완료해주고 장비를 획득할게요. 그리고 장비 갈아 껴주면서 네, 좀 멋있어졌죠? 약간 양봉업자 느낌 나는 것 같은데 네, 여기 그리고 노란색 이 상자 같은 거, 그리고 이 리스폰 이 근처에 있으면 체력 찹니다. 에이치피가 회복이 되고요. 이제 바로 여기 점프하면서 Voxelite 먹고 재료 챙기고, 아, 퀘스트 꺼져 있었네요. 네, 이렇게 하셨고요. 그리고 이제 저기 있는 재료 하나 보이시죠? 저 먹으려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돼요. 그래서 일로 오셔가지고 이거 한번 열릴 때 두 개까지 뛸 수 있더라고요. 뛰시고 그리고 한번 다시 열리면 마지막으로 점프하면서 재료 챙겼고요. 그리고 공간 이거 찾는 거 표지판 장소 퀘스트 완료했고요. 여기 올라갈게요. 이제 여기서 뒤로 점프하시고 이거 타시면 됩니다. 그리고 뒤로 점프, 옆으로 점프, 이렇게 해서 뒤로 점프 쭉 올라오시면 여기 재료 하나 있죠? 점프해줘서 먹습니다.
그럼 총 열 개 지금 재료 다 모았고요. 다시 퀘스트 준 사람한테 돌아가서 말 걸면 갑자기 나무가 생기고 여기 위에 올라가 있어요. 그럼 여기서 shift 점프 해서 여기까지 올라오시고 이거 하나씩 밟으면서 저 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. 이게 조금 점프 컨트롤이 필요해가지고, 필요해가지고 하나씩 밟으면서 천천히 네, 올라갈게요. <laughs> 쉽지 않죠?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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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마지막 저거 가방 밟고 이를 누르시면, 조금만 더 앞으로 가서 이를 누르시면 네, 퀘스트 완료했습니다. 그리고 포탈 앞에 있는 이 친구한테 가서 말 걸면 네, 모든 퀘스트가 완료가 돼요. 네, 플레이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